거기 가시면 1차식의 덧셈과 뺄셈 있죠? 우리 곱하기는 그냥 숫자랑 문자랑 숫자는 숫자끼리 곱해가지고 쓰면 되는데 덧셈 뺄셈은 아무나 막 더할 수 없고요. 여기 나와 있는 지금 단어, 새로 나온 단어가 있죠? 무슨 항이라고 써있어? 동류항이라고 써있어. <laughs> 지금 또 시작했다 지금. 벙어리. <laughs> 동류항은 자, 뭐가 같아야 되냐면 두 가지를 만족해야지 동류항인 거야. 문자랑 차수가 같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뭐랑 뭐가 같아야 돼? 문자랑 차수가 같은 항. 자, 얘네 둘 다 만족해야지 동류항인 거야. 예를 들어서 얘들아 3x랑 마이너스 2y 이거랑 3x제곱이랑 2x 세제곱 이렇게 한번 볼게요. 자, 선생님이 둘 다 다 만족해야 된다고 얘기했지. 얘네 둘 한번 볼까요? 얘네 둘은요, 차수는 둘 다 몇 차식이에요? 1차식이에요. 그런데 얘는 x고 얘는 뭐예요? y죠. 그래서 문자가 달라요. 그쵸? 문자가 같지 않기 때문에 얘네는 동류항이 될 수 없어요. 두 번째 갈게요. 얘는 문자 x, x 맞아요. 그런데 얘는 몇 차예요? 2차고요. 얘는 몇 차예요? 3차예요. 얘는 그러면 뭐가 달라서? 차수가 같지 않아서 동류항이 될 수 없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5번을 보시면 동류항을 고르라고 하는데 한번 같이 가볼게요. 자, 3x 마이너스 2y 8 마이너스 x x제곱 3y 5 2y제곱 이렇게 나왔어. 자, 첫 번째 거부터 볼게. x야, 그치? 문자가 x면서 1차식이어야겠죠? 자, 있나요? 여기 있네요. 그쵸? 그럼 동류항끼리 짝지으세요 라고 하면 3x와 마이너스 x 이렇게 답 적으시면 돼요. 자, 마이너스 2y 볼까요? 문자가 y면서 차수가 1차식이어야 돼요. 얘 보이나요? 얘 있죠. 그래서 얘도 마이너스 2y와 3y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숫자는 숫자끼리 또 동류항이란 말이야. 8이랑 5가 동류항인 거야. 그래서 8과 5 이렇게 가시면 돼요. 괜찮아? 그래서 세 쌍이 답으로 나옵니다. 자, 5-1번은 여러분들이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이제 우리가 더하기 빼기는 동류항끼리만 계산을 할 수가 있어. 그래서 얘는 지금 문자가 x고 차수가 1이니까 서로 동류항인 거잖아. 그럴 때 얘네들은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얘들아, x를 얘는 4개를 가지고 있는 거고 얘는 x를 9개를 가지고 있는 거야. 그러면 얘네들이 더해지는 거야. 4랑 9랑 더하면 13이죠? x는 그대로 따라오는 거야. 그래서 x가 13개 있어요. 이렇게 가는 거야. 추워?
아니, 쭉 말해야 돼. 자, 2번 동류항 A는 A끼리 계산을 하는 거야. 알았지? 자, 여기 보세요. 2분의 1A 빼기 4분의 1A는요. 통분을 하셔야겠죠. 자, A를 뒤로 빼고 얘네 둘이 먼저 4분의 2죠. 얘는 4분의 1을 빼는 거니까 결국 뭐가 되겠어? 4분의 2에서 4분의 1 빼니까 4분의 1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4분의 1A. 그리고 숫자는 숫자끼리 계산합니다. 마이너스 2 플러스 3 이제 되셔야 돼요. 플러스 1, 1 이렇게 쓰시면 돼요. 괜찮죠? 자, 이게 바로 동류항의 계산이야. 자, 7번 한번 가볼게요. 7번에 1번 보시면 2a 마이너스 3. 갑시다. 자, 얘도 볼게요. 더하기잖아. 그럼 사실 더하기는 아무 영향 안 미쳐. 그래서 그냥 이렇게 괄호가 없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아시겠죠? 이렇게 보시고 동류항은 동류항끼리 계산을 하는 거잖아. 그래서 2a랑 5a랑 더하는 거야. a가 총 몇 개 생겨 그럼? 7개 생겨서 7a인 거야. 괜찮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이랑 플러스 7이랑 계산하면 플러스 몇이야? 4야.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잠깐만. 자, 그 다음에 얘 보시면 자, 2번 갈게요. 분배 법칙을 쓰셔야 돼요. 아, 지금 하면 안 돼. 이거 이따 한 시간 줄 거야. 자, 이렇게 이렇게 곱하는 거야. 알았지? 또 얘도 이렇게 이렇게 곱하는 거야. 연필 내려놔. 자, 3x 플러스 3x 플러스 3 1은 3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에 마이너스 1을 곱해주기 때문에 괄호가 풀어지면서 부호가 바뀌어서 나오는 거야. 마이너스 몇 x? 2x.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서 플러스 5 이렇게 됩니다. 자, 동류항 계산이니까 3x랑 2x를 빼시면 x가 3개였는데 2개를 뺏어갔다는 소리야. 맞아. 그럼 x가 1개 남죠? 그럼 1x라고 쓰시면 안 되고 우리 1을 생략하기로 했어. 그래서 x 쓰시면 되고 3이랑 5 더해서 플러스 8 이렇게 구하시면 답이에요. 괜찮죠? 정리할게요. 여기까지 지금 다시 풀어보시면 돼요. 시작. 7-1번에 3, 4번 연필 내려놓으시고 듣기만 할게요. 그리고 다시 풀어보는 거야. 자, 얘 먼저 분배할 거야, 얘들아. 자, 분배하는 거는 선생님 말했지만 얘한테도 곱해주고 얘한테도 곱해주는 거라고 얘기했어. 그럼 몇 x 플러스 몇이야? 4x 플러스 8이 되고요. 자, 이거 조심하셔야 돼. 마이너스 2분의 1이랑 6x를 계산하면 부호는 마이너스 그리고 약분돼서 3x 돼요. 그쵸? 그 다음에 이렇게 가죠. 마이너스 2분의 1이랑 마이너스 8 곱하면 부호는 플러스고 4가 돼요. 괜찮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동류항 갈게요. 얘랑 얘랑 4 빼기 3은 1이죠? 역시 1을 뭐한다? 생략한다. 그래서 뭐라고 적어? x라고 그냥 적으시면 돼요. 8 더하기 4여서 얘는 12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괜찮죠? 자, 여기 볼게요. 얘는 5야, 2야.
10으로 통분하셔야 돼요. 그럼 10으로 선생님이 통분해서 쓸 건데 한 번에 이렇게 쓸게요. 자, 얘한테는 뭘 곱했냐면 2를 곱한 거니까 이렇게 분배해서 쓰셔야 돼요. 그래서 2y 마이너스 6. 괜찮죠? 2y 마이너스 6. 자, 여기서 조심하세요. 얘는 5를 곱한 거예요. 그러면 15y 플러스 5. 여기까지 되시죠? 자, 그러면 한 번 더. 10분의 동류항끼리 계산합니다. 2y랑 15y니까 y가 17개, 17y고요. 마이너스 6이랑 플러스 5니까 마이너스 1 이렇게 쓰시면 답이에요. 괜찮죠? 그래서 분배하실 때 실수하지 마시고 신경 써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지금 74쪽.